안녕하세요. 여주에서 중개업과 경매 매수 신청 대리업을 하는 유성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원주지원 이천이십삼 타경 삼공사삼육이 공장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립니다. 주소는 원주시 문막읍 반계리 삼백팔십칠, 지목 공장용지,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 건폐율 오십, 용적률 백이십오 퍼센트이며 특히 공장은 업종에 따라 인허가 문제 있으므로 실사용 목적으로 낙찰을 받고자 하시는 분은 더욱 신중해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초 감정가 이십이억 칠천오백이십이만 칠천팔백 원, 일 회 유찰되어 칠십 퍼센트 금액인 십오억 구천이백육십오만 구천 원이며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사일입니다. 입지 조건은 폭 팔 미터, 이 차선 대로변에 접하고 대형 차량의 진출입도 용이하여 활용도가 넓어 다양한 용도의 공장으로 입지 가능하고 주변으로는 농지, 소규모 공장 등이 산재되어 민원의 소지도 적어 보입니다. 특히 문막 아이씨 등 고속도로와의 접근성도 오 분 이내로 매우 탁월합니다. 경매법정에 참가해보면 단독 입찰인데도 일억 이상 높게 쓰는 낙찰자분이 꼭 나오는 걸 보면서 입찰가 산정에 더 많은 정보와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특히 억대 이상 고액의 입찰가는 큰 금액 차이가 날 수 있으므로 컨설팅 비용 아끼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가와의 컨설팅을 받아 좀 더 합리적인 가격에 응찰하시길 당부드립니다. 해당 물건뿐 아니라 경매에 궁금한 사항이나 권리 분석 및 기타 다른 물건에 대해서도 연락 주시면 성심을 다해 고객의 입장에서 최선의 컨설팅을 약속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며 이어지는 현장 촬영 영상을 보시고 입찰 결정에 더욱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좀 더 좋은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매 물건지 현장 입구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도로변하고 바로 접해 있어서 접근성은 매우 뛰어나 보입니다. 어, 주변은 주로 농경지고요. 어, 특별하게 뭐 민원의 소지가 있는 그런 마을하고는 동떨어져 있어서 어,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지금 도로 사정은 매우 훌륭해 보입니다. 그리고 인근에는 공장이 주로 있고요. 저 길 건너도 공장이고 저쪽도 공장으로 보입니다. 주변에 고압선이 있는 게 조금 흠이긴 한데 전신주도 지금 많이 보이고요. 공장을 사용하거나 뭐 하는 데에는 큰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안에는 들어갈 수가 없어서 지금 외부만 참고하시라고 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뭐 마당에 지금 우측편으로는 컨테이너가 두 개 사무실 용도로 지어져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어, 마당은 넓어서 어, 차들이, 대형차들이 회차하는 데는 큰 문제 없어 보이고요. 왼편으로는 좀 쓰레기가 있어 보이는데 뭐 얼마 되지 않아서 정리하는 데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이상 현장 촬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